<clears throat> TTN 11 여성과 평화회담. 여성의 목소리가 없다면 민주주의와 평화는 허약하다. 평화회담에서 여성을 배제하면 그에 대한 정당성이 줄어들고 갈등의 가능성이 커진다고 Margot Wallström은 썼습니다. Margot Wallström은 2014-19년 스웨덴 외무장관이었습니다. 고위 인사들이 단상이나 계단에 줄지어 서 있거나 단순히 탁자에 둘러앉아 배치되는 정부, 국제 및 다자간 회의, 회의 및 조인식에서 찍은 공식 사진을 가족 사진이라고 합니다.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두에게 할당된 장소가 있으며 중앙 그라운드에는 VIP가 있습니다. 모두 진지해 보이고 행사에 어울리는 옷차림을 하고 있습니다. 검은색 정장이 잘 어울립니다. 여성을 사진에 담다. 그러나 이러한 가족 사진에는 너무 자주 무언가가 빠져 있습니다. 바로 여성입니다. 아마도 우리는 이러한 고위급 회의에서 남성의 우위에 너무 익숙해서 여성의 부재를 당연하게 여기고 인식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성이 배제되거나 어떤 식으로든 제약을 받거나 침묵하게 되면 민주주의에 심각한 위협이 됩니다. 당신이 기억할 수 있는 특히 분명한 예는 취임 3일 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 집무실의 큰 대통령 책상에서 행정명령에 서명한 때였습니다. 그 순간 대통령과 그의 남성 동료들은 낙태에 대한 서비스나 정보를 제공하는 모든 NGO에 대한 미국 자금 지원의 금지를 다시 부과했습니다.
그것은 전 세계의 많은 건강운동가들이 수만 명의 여성의 생명을 위험에 빠뜨리면서 포괄적이고 안전한 조언과 건강관리를 제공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이미 있는 방식으로 여성을 지원하는 정책을 위해서는 여성이 테이블에 있어야 합니다. 2000년 10월 여성, 평화, 안보에 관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안 1325호가 채택된 지 20년이 넘었습니다. 이 결의안은 평화와 안보 증진을 위한 모든 노력에 여성의 참여를 촉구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행 상태를 보면 종종 실패의 노출을 뜻합니다. 이것이 제가 의미하는 바입니다. 평화의 협정의 10% 미만의 여성 서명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1990년에서 2014년 사이에 도달한 130개의 평화협정 중 여성이 서명한 것은 13개뿐입니다. 성폭력이 전 세계의 전쟁과 분쟁에서 무기로 사용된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이는 더욱 위험해집니다. 전 세계 여성 인구의 여성 인권 상황은 암울합니다. 104개 국가에서 법률은 여성이 특정 유형의 작업을 수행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많은 국가에서 여성은 토지를 소유할 권리가 없습니다. 약 49개는 가정 내 폭력으로부터 여성을 보호하는 법이 없습니다. 개발도상국에서 2억 1,400만 명의 여성과 소녀들은 보수 세력이 자신의 신체와 삶에 대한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권리를 제한함에 따라 피임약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최근의 평화협정은 상황을 개선하지 못했습니다. 여성은 에티오피아의 티그레이에서 이루어진 평화협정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보복, 처벌, 굴욕의 형태로 성폭력을 전쟁 무기로 조직적으로 사용하거나 실제 또는 인지된 민족적 정체성 때문에 개인의 낙인을 찍는다는 보고를 그 국가로부터 계속 받고 있습니다.
2014년부터 피비린내 나는 내전을 겪고 있는 예멘에서는 여성들이 평화회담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콜롬비아에서 여성은 처음에는 배제되었지만 정부와 FARC 게릴라 군대 사이의 2016년 평화협상에서 자리를 차지하기에 열심히 싸워야 했습니다. 그들이 성공했을 때 그들은 프로세스에 새로운 관점을 도입했고 정치 참여와 공평에서 성불평등을 해결할 수 있는 옵션을 제시했습니다. 우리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야. 안전보장이사회의 어머니 결의안 1325호의 아름다움은 전쟁과 평화 상황에서 남성과 여성이 수행하는 서로 다른 역할을 인정한 것입니다. 여성이 폭력적인 분쟁을 예방하고 구호 및 복구 노력을 제공하며 지속적인 평화를 구축하는 데 동등한 파트너가 될 때 평화와 안보 노력이 더욱 지속 가능하다는 점을 확인합니다. 즉, 장애인 권리운동의 어구를 빌리자면 결의안 1325호는 우리 없이 우리에 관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슬로건을 공식화한 것입니다. 결의 1325호의 네 가지 기둥인 보호, 참여, 예방, 구호 및 회복은 성폭력과 같은 여성에 대한 구체적이고 표적화된 안보 위협을 포함하여 여성의 요구와 도전에 대한 전체적인 관점을 제공합니다. 8개의 열속적인 안보리 결의안은 전쟁 무기로서의 강간이라는 세계적인 재앙을 다루었습니다. 우리는 결의안 1325호의 원칙을 적용하여 오늘날 전 세계에서 가장 잔인한 분쟁 상황 몇 가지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여성은 우크라이나 영토 방어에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그들은 남자들과 함께 싸우고 고통받고 죽거나 도망쳐야 할 때 아이들과 노인들을 돌봅니다. 그들은 남성만큼 조국을 사랑하지만 우크라이나 국민의 회복력과 결의를 전달할 때나 정치 지도부의 기자회견에서 눈에 띄지 않습니다. 실제 협상이 아닌 전쟁 초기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대표단이 토론을 위해 앉았을 때도 여성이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전시에 우크라이나 여성을 보호한다는 것은 국가를 떠나거나 우크라이나 내의 다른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도록 도움을 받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그들과 함께 온 아이들과 조부모를 보호할 특별한 책임을 부여했고 그들을 강간이나 인신매매의 위험에 노출시켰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무자비한 성매매업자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분쟁 중 성폭력은 전쟁 범죄입니다. 전쟁 중에 예방은 다루기가 어렵고 구호 및 복구 지원은 여성의 참여 없이 제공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분쟁 후 지역을 방문하고 성폭력 생존자와 이야기를 나눈 내 경험에 따르면 그들은 종종 자신의 끔찍한 이야기를 다른 여성에게만 기꺼이 이야기합니다. 성폭력을 집단적 외상의 무기로 체계적으로 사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피할 수 없거나 입에 담을 수 없는 것 또는 상대적으로 경미한 범죄로 간주합니다. 여성이 평화 과정에서 소외되면 <clears throat> 성폭력 사건을 전쟁 범죄로 취급하지 않을 위험성이 있습니다. 면책은 계속해서 규칙이 될 것이며 피해자에 대한 정의는 없을 것입니다. 민주주의의 후퇴는 여성의 상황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독재 통치자의 부상으로 성과 생식의 건강 및 여성의 권리에 대한 접근이 제한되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여성들은 이제 자신의 상황을 교육, 의료, 일자리를 거부당한 슬로우 모션의 죽음으로 묘사합니다. 그들은 눈에 띄어서는 안 되며 탈레반 통치는 잔인하고 압제적입니다. 이란 여성들은 수십 년 동안 삶의 기회가 제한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정체성과 권리는 그들에게서 박탈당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와 마찬가지로 여성들은 침묵이 강요되고 투옥되거나 살해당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달 동안 세계는 놀라운 일을 목도했습니다. 이란의 여성운동이 이제 각계각층의 남성도 포함되어 확산되었습니다. 두 나라에서 여성들은 단합하여 자신들의 권리를 위해 일어섰습니다. 여성, 삶, 자유는 전 세계의 구호가 되었습니다. 외교정책은 페미니스트여야 한다. 2014년 새로 구성된 스웨덴 정부가 페미니스트 외교정책을 추진하겠다고 외무장관으로 발표했을 때 나는 논란이 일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 외교정책은 페미니스트여야 하는가? 연구 결과에 따르면 평화 과정에 더 많은 여성이 참여할수록 더 많은 제안이 논의되고 합의가 더 오래 지속됩니다. 따라서 더 많은 여성이 더 많은 평화와 같다는 말이 옳습니다. 논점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과 논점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전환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일입니다. 페미니스트 외교정책은 우리 행정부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새롭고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변화가 미사여구에 그칠 위험이 항상 있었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우리는 모든 작업에서 지침이 되는 세 가지 R을 중심으로 모델을 설계했습니다. 세 개의 R이 영어로 번역될 때 잘 작동하는 것이 장점이었고, 두 언어의 사용은 우리 대사관 직원들에게 매우 급진적이고 복잡한 새로운 아이디어를 전달할 때 도움이 되었습니다. 권리, 대표 및 자원. 첫 번째 R은 권리입니다. 여성과 소녀는 남성과 소년과 동일한 법적 권리를 향유합니까? 여성에게 상속권이 있나요? 여성이 은행 계좌를 개설하거나 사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까? 미성년 어린이 결혼이 있습니까? 소녀들은 학교에 갈 수 있습니까? 여성이 차를 운전하는 것이 법적으로 허용됩니까? 인권은 또한 여성의 권리입니까? 여성에 대한 차별이 있습니까? 두 번째 R은 대표입니다. 정부에서 여성이 대표로 됩니까? 중요한 문제가 논의되고 결정될 때 그들은 테이블에 있습니까? 그들은 회사의 이사회에 있습니까? 사법제도에 여성 판사가 있습니까? 세 번째 R은 자원입니다. 모든 여성과 소녀들이 인권을 향유하고 있는 평등한 기회를 촉진하기 위해 자원이 할당되고 있습니까?
우리 외교관들로부터 엄청난 열정을 얼마나 빨리 볼 수 있는지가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외교정책에서 더 많은 양성평등을 주장하는 데 직업상의 자부심을 가졌습니다. 아마도 실제 상황이 필요한 모든 논점을 제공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좋은 비율이 높은 나라는 빈곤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여성에 대한 폭력을 불법화하면 사회 전체의 복지가 향상됩니다. 페미니스트 외교정책을 홍보하기 위해 대사가 임명되었고 연간 행동계획이 실행되었습니다. 현재까지 10개국의 다른 나라가 우리의 예를 따랐습니다. 물론 민족주의적 외국인 혐오 우익 정당이 이끄는 새 보수 스웨덴 정부가 이 정책을 더 이상 추진하지 않겠다고 발표한 것은 실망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내가 네 번째 R이라고 부르는 현실 정범, 즉 여성의 권리와 참여 없이는 민주주의와 평화가 허약하다는 그 개념과 가장 중요한 내용은 살아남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장 강력한 논점입니다. 그렇다면 실패를 비교하지 않는다면 세계 지도자들은 무엇을 할 수 있고 또 해야 할까요? 본질적인 도전은 젠더 기반 폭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안토니오 구테레스 유엔 사무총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성에 대한 폭력이 인권 실현에 대한 주요 장애물이며 지속 가능한 개발과 지속 가능한 평화에 대한 여성의 참여에 대한 직접적인 도전이라는 인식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가정과 일상생활에서 여성을 위한 평화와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훨씬 더 많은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분쟁의 근본 원인에 대한 페미니스트적 관점이 정치적 이제의 훨씬 더 광범위한 규범적 재정향에 기여하면서 군사력을 넘어 안보를 재정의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누가 알겠습니까? 우리의 가족 사진에 더 많은 여성이 등장할 때 우리는 여성, 평화, 안보에 대한 진전을 보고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SANHAI TV의 싱크탱크 뉴스입니다. 세계 두뇌 집단의 연구 성과를 알기 쉽게 요약하여 소개합니다.
영상편집 브루시스템, 영어 초역 구글 번역, 요약 정리 TTN 박종기 박사. 제안사항이 있는 분은 SANHAITV@gmail.com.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